예레미아 6장 말씀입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트고와에서 나팔을 불고 베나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와 오민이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물을 솟구쳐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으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내 손을 광주리에 자주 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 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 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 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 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로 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 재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라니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잔인하여 사랑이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처럼 포효하는 소리라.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대열을 벌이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료하느니라 하시도다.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라 길로도 다니지 말라 원수의 칼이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음이라. 딸내 백성이 굵은 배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이름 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임이라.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그들은 다 심히 반역한 자며, 비방하며 돌아다니는 자며, 그들은 놋과 철이며 다 사악한 자라. 풀목불을 맹렬히 불면 그 불에 납이 살라져서 단련하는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아니하나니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습니다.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들을 내가 멸자를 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아름답고 우아하게 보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사실 폭력과 탈취, 질병과 살상을 계속하며 악을 드러내는 추악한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곧 북방에서부터 잔인하여 사랑이 없는 바벨론이 갑자기 치러 올 것입니다. 죽음의 통곡이 가득할 것이고 살아남은 자들도 다 포로로 잡혀갈 것입니다. 유다 백성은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것이 되는 비참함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집과 밭과 아내는 유다 백성들의 탐욕의 상징이라 할수 있습니다. 그들은 더큰 집, 더 많은 밭과 땅을 소유하기를 원했고. 더 예쁜 아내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타인에게 넘겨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다 백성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적 지도자인 선지자와 제사장들은 입만 열면 평강하다, 평강하다 말했지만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이들도 역시 탐욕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었죠. 하나님은 참 파수꾼들을 보내셔서 경고하고 살 길을 말씀해 주시지만 그들은 듣지 않고 가지 않겠다 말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강하게 저항하는 그들을 살리는 것이 예레미야의 일이 아니라 그들이 얼마나 부정하고 불순하며 패역한지를 눈으로 직접 보면서 검사하고 확인하는 것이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예루살렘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선하고 의로운 일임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유다 백성의 문제는 무엇보다 탐욕이었습니다. 끝없는 탐욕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악을 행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오늘날 디모데후서 사장에 말씀하는 것처럼, 탐욕에 빠진 사람들이 자기의 사욕을 따를 거짓된 스승들을 많이 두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귀를 진리에서 돌이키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재촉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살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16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아멘. 옛적길 곧 선한 길은 모세와 사무엘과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참된 종들이 전했던 길입니다. 그 길만이 참된 평강을 약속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그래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옛적길 곧 선한 길을 알아보고 그 길로 걸어가는 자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멸망으로 이끄는 허망하고 거짓된 모든 탐욕을 우리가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적인 풍요와 번영과 성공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해주시고 썩어 없어질 것을 위해서 우리의 삶과 소중한 자원을 허비하지 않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참과 거짓을 드러내시고 우리의 마음을 예리하게 감찰하시며 심령과 골수를 쪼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옛적 길곧 하나님의 선하고 바른 길을 알고 그 길로 걸어가는 우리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연약한 성도들과 환우들을 붙들어 주시고 치료해 주시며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장마기간입니다. 폭염과 폭우 속에 무탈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수고가 주 안에서 평안케 해주시고 안전하게 해주시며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